이번 전시의 제목은 퇴계 이황의 시조 도산 십이 곡 중 제이 곡에서 비롯되었고 해당 내용에 대한 설명은 저희 김혜나 전시팀장님께서 해주실 예정이고요. 또한 이번 전시는 작가의 어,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대까지의 대표 회화와 조각, 설치, 그리고 석판화 작업을 통해 이강소 회화 변화, 회화의 변화, 그리고 그의 조각 실험을 한 공간 안에서 조망할 수 있게 기획되었습니다. 아울러서 타데우스 로팍 파리 공간에서는 구월 초 파리 비엔날레 참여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이강소 작가의 또 다른 개인전이 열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또 특히 작가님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파리 비엔날레에 참석하셨, 참가하셨던 지 꼭 오십 주년이 되는 해이기도 한데요. 작가님은 항상 이제, 음, 보는 것과 보이는 것, 즉 주체와 객체에 대한 관계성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고, 그리고 그 보는 것과 보이는 것 그 너머에, 그 이면에 존재하는 잔영들에 대해서도 계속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요. 실험 미술이나 영상이나 아니면 뭐 퍼포먼스나 이벤트나 이런 것들로 좀 회화적, 아니, 작가적 확장을 좀 추구를 하셨다면, 이게 작업을 지속을 할수록 아, 이게 뭔가 관습적인 것이 아니고 서양의 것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의 현대미술, 그 흐름, 미술사의 흐름을 잘 따르면서도 한국적인 것을 잘 갖추고 있는 현대미술은 무엇일까를 계속 고민을 하셨기 때문에, 아, 그런, 그러면서도 이제 자기의 작품 세계와 맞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인간의 상상력을 통해서만 가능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해요. 여기 있는 작품들은 작가님의 좀 더 순간적인 제스처, 붓놀림 그런 것들이 더 잘 드러나는 회화. 어, 작가님의 이제 매체적 실험, 그리고 이미 동시대 화가로서, 당시 동시대 화가로서 이미지를 재현하는 방식에 대한 연구의 연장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진이나 실크스크린, 영상 등 다양한 매체를 초기부터 넘나들으셨기 때문에 어떤 작가로서 그린다라는 행위에 대해서 계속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어, 작가적 연구를 이어져, 이어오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어, 변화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러한 지점들이 또 작가님의 작품 세계와 전반적으로 사실 공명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또 듭니다. 어, 그래서 얼핏 보시면 무질서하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둘러보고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면서 관람객이 스스로 동선을 찾아가게 되는 작품인데요. 뭔가 계속 주변을 돌아보고 질문하고 하는 경험을 통해서 길을 읽는다기보다는 자기 안으로 들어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 팔진도 말씀드릴게요. 이 제갈공명의 소설에 나오는 그 삼국지에 나오는 팔진도 그 얘기를 보고, 아, 이거 작품 소재로 상당히 괜찮겠다. 그러니까 이 팔진도가 이 소설에 나오는 팔진도 혹은 전설에도 뭐 흔적이 남아 있다고 하기도 합니다.
세계를 보는, 어, 이게 서양하고 상당히 달랐던 것 같아요. 예, 그 이제 제가 이 팔진도를 생각을 한 것은 그 제갈공명이 위나라 공사인가 이렇게 이 팔진도를 만들어서 집어넣었더니 일진 광풍이 불고 뇌우가 불고 막 혼비백산이 돼서, 어, 그냥 초토화시켰다. 이, 그러니까 이 현실에 있는 이 사물들이 사실은 실제인가? 국제전화가 돼서 그 작가 어떤 작가냐고 뭐 이렇게. 그래서 하여튼 당선이 돼가지고, 어, 그런데 이제 그 아주 시골스러우니까 그 당시에 어려서 그것도 괜찮지만은 닭 작업도 혹은 사슴 작업도 괜찮지 않느냐, 새로 작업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브로셔를 만들어 가지고.